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본래 제가 어, 오늘 이제 뭐 어, 한밤의 직설을 어, 하지 않으려고 어, 했고요. 그래서 오늘 한밤 직설보라도 어, 뭐 연초가 되었으니 어, 제가 그 얘기를 어, 할 것이고요. 예, 오전에 이제 그 촬영했는 이 동영상을 어, 제가 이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어, 이 참, 이, 이 동영상 이 순서 자체가 어, 이 뒤틀렸죠. 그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어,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시, 그 동영상을 이 촬영해 놓은 이, 이 영상들은 있죠. 그래서 어, 다시 이제 이 업로드를 어, 다시 해서 어, 또 시청자 여러분에게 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의받아서 오늘 이 일출한 영상들을 어, 이, 이, 이 다시 한번 이, 이 업로드를 해서 어, 여러분에게 어, 보여드릴 것이고요. 예, 다시 한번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어, 늘 이 새해가 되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어, 그런 말들을 어, 하죠. 그래서 예, 양력으로 이천이십삼 년도가 어, 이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어, 저의 어, 앞으로 이제 어, 구상을 어, 얘기를 어, 할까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시청자 여러분들 가정에 어, 늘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또 기원하겠고요. 예, 예, 일단은 어, 제가요, 어, 이 이제 새로운 곳에 어, 가서 이제 어, 이 살려면은 어, 물론 어, 이 큰 돈이 정말 필요하죠. 하지만은 어, 이 모든 상태가 어, 어렵죠. 물론 이 틈틈이 이 뭐 주변에 이제 그, 그런 어, 그래서 이제 부대 시설이나 이런 것도 어, 갖춰야 되겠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어, 조만간에 이제 결정을 내려서 어, 이, 이 작은 보금자리를 일단에 마련을 하고요. 그리고 어, 서서히 어, 이제 뭐 그 물품들을 이제 어, 이동을 어, 서서히 이제 어, 이, 할 것이고요. 그리고 어, 사월에 어, 일단에 이제 어, 이제 그 이전을 해서 어, 이제 뭐 물론 이제 주요 이제 이 뭐 그런 부분들 뭐 이 뭐 뭐 숟가락은 숟가락이나 밥그릇 같은 거는 집에서 쓰는 걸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그 지금 일단은 필요한 것이 이제 어 뭐 이 세탁기 문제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단에 그 온상을 어 만들고 어 해서 어 제가 이제 그 어 이제 이제 이전에 해, 해 나갈 것이고, 어 앞으로 이제 그 스튜디오가 그 위치한 어 이제 산 옆에는 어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이제 한 오 년 이내에 뭐 컴퓨터나 어 그런 이제 기존의 이제 방송 장비들을 어 갖춰서 할 것이고, 이 사진에 저 이 공정방송 그 이상구 대표님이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제 이제 그 방송 영상에 어 이제 댓글을 다 주셨는데 바로 이제 그 사진에 나온 것이 바로 어 거기죠. 그래서 어 저도 이 앞으로 오 년을 기획하고 어 그러니까 한 오십팔 세까지 어 일단은 그런 준비를 어, 차근차근 해나갈 것입니다. 참, 이 돌이켜보면은 정말 정말 답답하고 어, 모든 부분이 어, 어려운 것만은 사실이죠. 뭐 언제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뭐 언제는 뭐, 뭐 돈이 많아서 제가 시작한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일단은 어, 이제 차근차근 어, 이 이전 준비를 어, 제가 어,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좀 시간이 좀 나아지면은 오 년 후, 후에는 그러니까 아직 이제 저 음력 설이 안 지났죠. 어, 아직도 이제 오십삼 세인데 어, 오 년 뒤면은 어, 제 나이 오십팔 세죠. 그 해가 되면은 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구색을 갖춘 어, 명실상부한 어, 이제 그 장소가 되겠죠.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이 꿈이 참 많았죠. 이십 대 때부터 정말 뭐 여성 같은 여, 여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고, 제가 요즘도 이제 나이가 들면은 이제 가장 이제 사람이 후회하는 것이 이 모든 게 그렇죠. 세상에 얼굴이 아무리 번듯하고 할지라도 이 돈이 없으면 결국에는 어 아무것도 아니죠. 호랑이가 무섭다고 어 고개를 못 넣는다면은 또 그것도 그렇죠. 어차피 호랑이하고는 언젠가는 어 맞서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씨큐 방송도 어 저도 앞으로 뭐 방송 활동도 어 열심히 할 것이고요. 예, 오늘 이 본의 아니게 이 영상이 어 제때 제가 어 올리지를 못해서 상황이 이 영상을 찍다가 어 갑자기 이 휴대폰이 이 빨리 방전되는 바람에 이 영상을 제때 제가 어 올릴 수가 없었죠.
예, 그래서 그때 일단 그때 그 점에 대해서는 어, 깊은 어, 양해를 어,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출 영상이나 뭐 등등 다른 이 것은 제가요, 어, 이, 이 뭐 원본 그대로 있으니까 뭐 삭제가 되지 않는 한은 어, 그대로 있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어, 시청자 여러분께 어, 참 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시는 어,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어, 매사에 또 주의를 기울이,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다시 이제 재업로드한 영상을 어, 많이 봐주시고요. 또 구독과 추천, 좋아요 어, 꼭 눌러주시기를 또 어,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예, 처음에 이제 그 얘기를 갖다가 어, 이제 뭐 또 그렇죠. 예, 다시금 제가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 년 뒤인 제 나이 오십팔 세쯤 쯤에는 어, 이제 그곳에 이제 어, 이 제가 이제 마지막 희망을 어, 걸어볼 어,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죠. 제가 앉는 의자를 당당히 어, 제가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의 진심성을 알고 여러분에게도 어, 이 지금의 모든 부분을 어렵다는 것을 어, 제가 얘기를 드리면서 어, 그 이제 자발적 이제 후원금 같은 거는 그거는 어, 제가 좀 이제 예, 아직은 좀 더 이제 심사숙고를 해서 어, 이제 앞으로 커뮤니티에 어, 매번 이제 그 것을 앞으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느낌이 그렇죠. 뭐 어제가 참 이십이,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날이었는데도 오늘이 마치 막 그날 같이 이렇게 느껴지니까, 아, 이거 오늘 뭐 첫날부터 이 뭐 핸드폰이 빨리 방전되고 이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께 뭐 이 빨리 그 영상들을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참, 아, 제때 제가 이 하지 못한 점 뭐 죄송스럽죠. 하지만은 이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한, 어, 그래, 이제, 이제 사월쯤에 이제 이사를 이제 내려가게 되면은, 어, 그때 이제 거기에 이제 작은 텃밭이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어, 제가 꿈꿔왔던 일이 있습니다. 보면은. 꿈꿔왔던 일이 있고, 잘해가 살고 싶, 싶었고, 저도 그렇죠. 그 결혼 문제도 정말 잘하고 싶었죠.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참, 이 남북이 어리가 어리 쪼갈려져서 이 사는 것도 그랬고, 뭐 저희 집안의 일도 뭐 바람 잘 날이 없었죠. 그래서 지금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그 모습들을 보고 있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가만히 이제 오늘 이제 뭐 아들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저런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어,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살아왔죠. 그래서 저는 이, 이 팔백칠십팔 다시 일이 앞으로 제가 이제, 어, 평생 이제 뼈를 물을 곳, 곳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어, 그 얘기를 할 것이고, 어, 지금 이제, 어, 아버지가 그 재판 결과에 이, 이제, 어, 그, 이 찾는다면은 저는, 음, 일단은 제가 이제, 어, 이제 물려받게 되겠죠. 그래서 그 몇 해 뒤에 제가, 어, 아들에게, 어, 그것을 이제, 어, 이제 넘겨줄 생각이죠. 참 꿈도 많았죠. 보면은 정말 뭐 참 지금은 이제 나무 땅이 되어버린 그 땅을 이렇게 쳐다보면은 하루에도 막, 막 분통이 막 절로 터지는 것이, 그래서 제가 속으로도 몇, 몇 번씩이나 제가 되뇌이고 그 길을 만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계속하면서 이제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어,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참 이래저래 뭐 여러 가지로 뭐 어려운 일도 있었고 어, 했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 정말 말로만 하는 다짐이 아니라 진짜 이제 이제 물론 뭐 가진 게 없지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어, 일단에 보고 이 그래서 저에게 남겨진 시간들이 별로 없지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어, 이월 말려면은 어, 모든 걸 어, 이사 준비를 어, 한다. 그리고 이제 사월쯤에는 어, 이 이제 내려와서 산다. 내려와 살아도 어, 아직은 이제 이제 뭐 이 제가 또 한번 언제 한번 보면은 그 한전을 한번 그 방문을 해야 되죠. 해서 이제 그 전기 설치비나 어, 이런 것도 저 물어봐야 되겠고, 이제 이제 차츰차츰 이제 그려지도록 만들 것입니다. 물론 참 내 마음에 들지도 않는 이웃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더니 정말 어이가 없고 참 그럴 텐데, 이제 제가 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곳에 살게 되면은 어 이제 달라지는 모습들을 이제 보여드릴 것이고요. 그러면은 어 물론 이래 현실적으로 돈이 뭐 한 진짜 요즘 뭐 집 한 채를 정말 뭐 지어 올리려면은 최소한 제가 알기로는 뭐 적게는 뭐 이, 이억 이상, 많게는 뭐 십억 이상 거의 든다 그러죠. 물론 뭐 돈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의해 뭐 작은 돈으로 보입니다만은, 이 저희 같이 이렇게 뭐 참 어렵게 사람 사람들 어 그래서 그런, 그런 꿈이 제가 젊었을 때 참 있었죠. 솔직히 말하면 있었고, 어, 정말 뭐 아이도, 어, 한 명이나 한 세 명 정도 낳아서 진짜 집안이 막 들썩거리고 사는 재미가 나고, 또 집이 사람이 들, 드나지지 않는 집이라면은 그 얼마나 참 허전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또, 어, 제가, 어, 신년에, 어, 그런 꿈이 있다는 것을 제가, 어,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여러분들 제가 늘 얘기를 이 방송상에서 얘기하지만은 절대로요, 어, 부부간에 이 돌아눕지 말고 한 번씩은, 어, 부부간에 이 따뜻한 말 한마디 또, 또 이 살며시 참 안아주면서 아, 참 당신 많이 힘들었지 그러면서 이렇게, 어, 좋은 말을 해주고, 우리가요 이 노인 어른들 이렇게 보면은 뭐 팔, 구십이 되어도 부부간에 이, 이 정을 이 가시하는 거 보면은 그게 어쩌면은, 어, 뭐 젊은이들 요즘에 보면은 이, 이 젊은 남녀들이 뭐 이 팔짱 끼고 뭐 손 꾹 잡고 가는 것을 보면은 제가 이렇게 먼 발치에서 봐도, 어, 정말, 어, 행복스럽지요. 저도 마음속으로 늘 그렇게 빕니다. 요즘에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어, 마음속으로나마 어, 요즘에 그렇죠. 정말 연예인들이, 어, 그 순간을 못 참아서 어리 이혼도장을 어리 갖다, 어, 밥 먹듯이 그래 찍고 결혼을 세 번, 네 번 하고, 그거는 아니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세 번, 네 번을 한 결혼이, 어, 온전할 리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제가 이 늘 그렇게 말하는 것도, 어, 바로 이제 이 그리고 우리가 그렇죠. 뭐 제가 오늘 뭐 한번 이, 뭐 이 얘기 하다가 뭐, 뭐 어떤 제재를 뭐 받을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이 부부, 부부간의 이 정도요. 정말 이 둘이 땀이 날 정도 정, 정을 그리 쏟아야 되지. 자꾸 마음에 안 든다고 자꾸 나무람하고 이러면요, 정말 안 되는 것이다. 어, 저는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은 이 부부간에 서로 정도 이제 돈독해지고, 이, 이 여자라는 이 것은 이 아이를 낳아야 될 이 의무가 있죠. 의무가 있고 또 남자로부터 이 사랑받는 그 욕구가 어, 뭐 그렇게 생기라고 생긴 것이 바로 또 여자들이죠. 저는 뭐 여성들을 비하하거나 어, 그런 건 추호도 없죠. 왜냐, 그것은 이 세상이 이치가 같다 그러니까. 그럼 남자도 그렇죠. 남자도 어, 이 밭이 있어야 밭갈이를 하지, 밭이 없는데 어, 어떻게 가다 갖다 뭐 씨를 뿌리고 갖다 뭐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그래서 부부간에 절대로 상처 주는 말 하지 말고 어, 서로가 한번 그렇죠. 아, 저 남자가 나가서 얼마나 참 힘들까. 어? 말 못하고 이 사람이 가장 이 상처받는 게 사람하고 부딪힐 때가 이 가장 상처를 크게 받죠. 그래서 저도 요즘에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이 그 짝을 제대로 못 만나면은 이 불행이, 불행해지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봤죠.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 젊은 남녀들에게 이, 이 먼 발치에서 보면서 제가 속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하죠. 절대로 늘 처음 만났을 때 그 기분처럼 산다면은 이 앞으로 가야 될 이 수많은 위기들을 어, 잘 극복할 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저는 어, 이렇게 어, 말씀해 드리고요. 저도 뭐 내, 어, 이제 뭐 내년에 또, 어, 뭐, 또 뭐, 앞으로 후회하지 않는 사람을 만날지 좀 모르겠죠. 예. 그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께, 어, 앞으로 이제 그, 저희 이 터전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앞으로 이제, 어, 이제 잠깐 영상으로 이제, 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자, 앞으로 저도 뭐 길은 멀죠. 몇십 년 걸릴지, 또 어떻게 또 잘 돼가지고 또 뭐 몇 년 만에 또 해결이 될지 뭐 모르죠. 예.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어 제가 오늘 이제 뭐, 어, 뭐 좀 회복이 되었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들, 어, 다들, 어, 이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 예, 오늘, 어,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어, 오늘 입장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어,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어, 오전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남은 시간들 행복하게 알차게 이, 잘 보내시고요. 어, 예, 씨큐방송 구독, 추천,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남은 시간들, 예, 잘 보내십시오. 들어갑니다.